안녕하세요. 수 라인 댄스 가족 여러분. 저는 수 라인 댄스의 수, 순수경입니다. 오늘 배워보실 작품은 Die with a Smile. 32박자 2월 댄스이시고요. 3월에서 포카운트 스텝체인지 후 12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5월에서 28박자 스텝체인지 후 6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있습니다. 그러면 먼저, 섹션 1부터. 오른발, cross, with sweep, weave. 오른발, side, l o 하시면서, 왼쪽으로 4분의 1 회전, with 오른발로 t w i n k l 왼발, cross, w i 이제 weave. cross, s i 왼발, 사이드, 위드모어, 터치. 섹션 2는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8분의 3 스윕. 왼발 포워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8분의 1 사이드 포인트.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8분의 1 스윕. 왼발 포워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8분의 1 사이드 포인트. 이제, 오른발부터, 위브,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위드모아, 터치, 오른쪽으로 1과 8분의 1 회전, 왼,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 왼발 스텝 투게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2분의 1, 오른발 사이드 스텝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8분의 3 회전. 섹션 3는 다이아몬드 스텝. 왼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백. 오른발 백. 왼발 사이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8분의 1 회전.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8분의 1 회전. 다시 왼발부터 크로스 사이드 백. 오른발 백 스텝. 왼발 사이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8분의 1 회전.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8분의 1 회전, 왼발 포워드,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왼, 오른쪽으로 4분의 1 회전, 왼발 비하인드 터치, 이제 왼쪽부터 밸런스 스텝, 왼발 사이드, 오른발 비하인드 러 리커버, 오른발 사이드, 왼발 비하인드 락 리커버 섹션 4는 왼발 사이드 위드 포인트 오른발 모아 스텝 투게더 왼발부터 위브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위드 스윕 오른발 비하인드 왼발 사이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팔을 회전 오른발 버워드 왼발 크로스 오른발 사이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1 8회전 백스텝 오른발 백 왼발 사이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1 8회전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왼쪽으로 1 8회전 왼발 포워드 위드 사이드 포인트 오른발 포워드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8분의 3회전 왼발 스텝 투게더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 회전 넥스토어 리스타트는 오른발 크로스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2분의 1 회전 위드 스윕 리스타트 박자로 섹션 원원투3아 쓰리 포 Five and R uh, C seven and a uh, section two one two three four five and R uh, C seven a uh, section three one and a uh, two and ah, uh, three and ah, uh, four and ah, uh, five, six, seven and ah, uh, eight and ah, uh. section four, one, ah, uh, two, ah, uh, three, four and ah, uh, five and ah, uh, six and ah, uh, seven, eight 아 빠르게 one two and a three four five and a s i seven and a eight one two three four 5 and A uh, C 7 A uh, A 1 and A uh, 2 and A uh, 3 and A uh, 4 and A uh, 5 6 7 and A uh, 8 and A uh, 1 A uh, 2 A uh, 3 4 and A uh, 5N, 6N, 7A, 3월에서 4카운트 스텝, 체인지 후 리스타트 있습니다 3월 1, 2, and a, 3, 4분의 1 왼쪽 회전하지 마시고 그대로 리커버 하시고 나서, 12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5월에서 28박자 스텝체인지 후 리스타트 있습니다 5월 1 2 3 4 5&R6 7 8 1 2 Three four five and ah, uh, see seven ah, uh, eight one and ah, uh, two and ah, uh, three and ah, uh, four and ah, uh, five, see seven and ah, uh, eight and ah, uh, one ah, uh, two ah, uh, three. 호 왼쪽으로 8분의 1 회전하지 마시고 오른쪽으로 8분의 1 회전하셔서 6시 방향에서 리스타트 오늘 배워보신 작품은 Die with a smile 이었고요 저희 수 라인 댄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